메타인지가 렉 걸린 날. 이런 표현밖에는 어울리는 문장이 없더라고요. 오전부터 안 좋은 문자 내용을 보낸 이인으로 인해서 하루 시작이 십일자 주름부터 가게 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엉망은 예고된 대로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짜증이 다 흡수된 상태였어요. 마주치는 모든 사람, 특히 가족에게 인상을 찌푸리며 툭툭 예쁘지 않은 목소리가 허공을 대고 발사발사. 발사대기도 없고 인지능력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툴툴. 하루를 마감하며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아들에게 짜증을 부리고 죄책하고 잠시 후 또 짜증을 부리고 있는 내 모습에 놀랄 지경이었어요. 권위주의적인 아빠 아래서 소통이 좋지 않았던 어린 시절 때문에 아들과는 수평적이고 친구같이 대해주고 모든 사랑을 듬뿍 줘야지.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그렇게 다짐을 했었는데 친구한테 툴툴대는 건지 아니면 산업화 시대에 먹고 살기 힘들 때 엄마는 온갖 짜증을 나한테 다 풀곤 했는데 내 아이한테는 절대 그러지 말아야지 했는데 엄마의 그런 점을 닮아버린 건지 나의 어릴 적 부모님이 권위적이어서 나쁜 길로 빠지지 않았고 성실하셔서 성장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었지만 다 일장일단이 있으니까요. 다만 내 아이에게 미안한 마음이 커서 죄책감이 드는 하루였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작심삼일을 매일 하면 습관이 된다고 들었는데 계속 느끼고 제어하면 조금씩 바뀌지 않을까요? 오늘도 곤히 자고 있는 아들이 너무나도 사랑스럽네요. 그리고 또 다짐을 해봅니다.